먼저 재료는 보라색 양배추와 비커 2개, 산발이, 알코올 램프를 준비합니다. 이 자주색 양배추를 비커에다가 넣습니다. 물을 부어줍니다. 전화기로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입니다.
너무 답답한 거 아니야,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물이 끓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물이 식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색깔 변화가 있어 없어요?
있어요. 지시약.
색깔 변화 거의 없는 거예요. 거의.
야, 붉은 염소도 똑똑 떨어뜨려야 돼요.
지시약을 위에다 넣습니다.
야, 다음에 찍어야지 한번 더.
이번에는 붉은 수산화나트륨에다가 지시약을 넣겠습니다.
이거 안 맞았어요. 하나 들어가 맡아야지. 다 맞으면 염산이 들어있잖아 지금. 가까이 살짝 가까이
그리고 비눗물에다가 지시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마지막으로 묽은 염산에다 지시약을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안 나오게 해야지.